네, 안녕하세요. 미니혜콩입니다. 엄마. <clears throat> 제가 이번 시간에는 수제 초보자들이 쉽고 이쁘게 만들 수 있는 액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 되게 좋고 쫀쫀한 젤리 괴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엄마 죄송합니다. 일단 준비물 소개할 건데 서클통과 섞을 것, 아이클레이, 물, PVA 성분이 있는 물풀, 베킹소다, 식소다입니다. 일단 저는 시간이 오래 걸릴까봐가 아닌 끄다가 끊겨서 너무 오래된 거예요. 잡담도 많고 해서 이거 하는데 3분이 나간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너무 많아서 다시 하는 겁니다. 일단 이거는 아이클레이 물인데요. 클레이나라고 사용했는데 이 정도 아이클레이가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아니면 이게 흰색이 막 나올 때까지 해주세요. 그 다음 이거는 꺼내서 버리지 마시고 이런 데다가 놓은 다음에 처음에 만질 때는 되게 찐득찐득하거든요. 되게 엄청. 그러면 그때 섞을 것에 소다를 엄마 한다. 진짜 조금 집어서 섞어주세요. 그러면 이것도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제 출처가 아닙니다. 참고로. 일단 이렇게 아이클레이 물을 만들어주셨으면 으악, 물풀을 넣어줍니다. 물풀을 거의 다 써갑니다. 하나밖에 없어. 사야 돼. 아니, 착풀은 이거밖에 없어요. 아모스 물풀은 있지만. 근데 착풀이랑 아모스 물풀이랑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시는 실친이 있어요. 4분의 1 정도 넣어주세요. 4분의 1이나 3분의 1. 근데 이거는 기능 같은 게 조금씩 달라요. 착풀이 좀 더 찐득하달까? 뭔가 뭉쳐요. 이렇게. 이거 왜 5호가 됐죠? 잠시만요. 아, 뭐가 무슨 수제기가 있었어. 죄송합니다. 이거 5호가 갑자기 됐어요. 원래는 이렇지 않는데. 뭐지? 그냥 무시하고 계속 섞어줍니다. 잠시만요. 이거는 계속 이렇게 녹여주시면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아마도 될 거야. 지금까지 이런 적은 없었는데.
저는 지금 너무 팔이 아픈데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막 이렇게 엄청 찐득찐득한 착풀 있잖아요. 그거 넣은 것 같이 이렇게 뭉쳐요, 아예. 그냥 이렇게만 해도 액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원래는 절대 이렇지 않고요. 제가 이상한 거예요. 알겠죠? 엥. 네, 그리고 베이킹 소다를 정말 조금 넣어주세요. 한 꼬집. 섞을 것에 한 딱지금 정도. 저는 벌써 이렇게 됐는데 수제기가만 묻어있었을 거예요. 아, 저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소다를 넣어서 더 뭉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닐 수도 있지만. 이거 꺼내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저 빨라요. 이거 뭔가 정말 좋아요. 근데 처음에는 손에 묻어요. 이렇게. 근데 점차 시간이 지나면 정말 좋아지고요. 저는 손에 많이 묻으니까 베이킹소다를 좀 더 넣겠습니다. 베이킹소다 너무 많이 넣으면 더 묽지 않고 좀 이상해져요.